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 아카시아를 요즘에 지금 빨리 따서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제가 몇 번 다른 요리 이렇게 올렸는데 잽싸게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가서 따신 분들이 여러분이 너무너무 고맙다고 합니다. 여러분 정말 좋은 아카시아꽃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레시피는 간단합니다. 그런데 이 영양가가 너무너무 좋고 지금도 작년에 담은 거 조금 남았어요. 지금도 아주 싱싱하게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담으면 돼요. 그런데 이렇게 좋은 아카시아 꽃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 제 방송 안 보신 분들은 정말 좋은 어, 최고의 건강 음식 놓칩니다. 이 레시피대로 그냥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타서, 중요한 건 설탕을 잘 녹여서 하면 돼요. 설탕을 조금이라도 넣어야 되니까 반 넣고 매실 엑기스, 매실이나 뭐, 어, 그런 거 초, 효소 있잖아요. 넣고 하시면 되는데 효소가 없으면 어쩔 수 없이 효도로, 효소, 설탕으로 해야죠. 저렇게 하고 잘 녹여서 끓이지 않고 아주 쉽게 만드는 초간단 장아찌인데요. 너무 좋아요. 골마지도 안 끼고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고 관절 염증도 없애주고 몸속에 염증도 제거해주고 저렇게 눌러서 담궈지게 했습니다. 저는 이백 그램이 아니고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저게 엄청 많으니까 그 양에 맞춰서 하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일 년 내 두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, 아, 김정옥 강사가 이렇게 정보를 드리는데도 안 보신 분들은 모르고 시간이 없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정말 있죠. 기회 놓치지 말고 보신 분들은 어디든지 산에 가까운 데 가가지고 딸 수 있는 거 좀 따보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높은 데는 못 따는데 탈락말락한데, 그런데 따는 방법도 제가 아카시아 잘 따는 방법 어, 제가 올렸어요. 김정옥 아카시아 꽃 잘 따는 법 나오는 거 찾아보세요. 유튜브에. 그리고 이거 두 번째 장아찌 피클이에요. 아카시아 피클인데 이 이거를 물 끓여서 안 부어도 돼요. 어, 이거는 어, 뜨거운 거를 붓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저렇게 해가지고 소금 넣고 간장 대신 그래갖고 저렇게 하얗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저렇게 제가 했습니다. 요건 제가 머리를 그냥 써서 응용해서 한 건데요. 아, 괜찮아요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좀 새콤하게 하시면 되죠. 피클, 피클용으로 하니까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카시아 좀 덜 핀 거, 핀 거 저렇게 피기 전에 아까 장아찌 한 거 그런 걸로도 해도 되고요. 완전히 핀 것은 제가 말 이렇게 효소, 효소를 담으려고 지금 준비해 놨어요. 근데 요렇게 세상에 초고추장에 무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일 분씩, 아니 한 삼십 초씩만 <laughs> 보여드립니다. 이런 거 다 자세하게 올렸어요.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면 건강해지는 소리가 아주 그냥 스멀스멀 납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제철에 나오는 최고의 건강 음식 만들어 드세요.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안 누르신 분 누르시면 건강복이 대굴대굴대굴대굴 굴러 들어옵니다. 건강운동도 이 아래 더보기에 들어가면 재생 목록에 다 나옵니다. 여러분들 복 받았습니다. 김정옥과 함께 하십시오. 집에 있을 때마다 틀어놓고 보시고 웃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사랑합니다.